미국 항공단체가 에어택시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미국 항공단체는 십육 일 미국 연방항공청인 에프에이에이에 전기 수직 이착륙기 개발에 대해 안전을 우려하는 동시에 전력망 등 실질적인 문제에 대해 경고했는데요. 국제항공선 조종사협회는 에프에이에이에 공개 서한을 보내 항공기 배터리 표준과 항공기 추진을 위한 유일한 에너지원으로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며 배터리 안전 기준을 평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수년간의 데이터와 안전 위험에 대한 근거가 없다면 고도의 자동화 수준이 두 명의 조종사가 항공기에 탑승하는 것을 대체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생각이라고 밝혔죠. 또한 에어택시가 저고도로 낮게 운송해 안정성을 입증할 방법이 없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또 전력망 공급에 대한 문제도 있었는데요. 미국 공항 경영자협회는 대다수의 공항이 새로운 항공기를 지원할 수 있는 전기 용량이 없다고 지적했죠. 에어택시, 물론 상용화되면 너무 편리하고 좋겠지만요. 안전이 직결된 문제인 만큼 기술에 대한 안전성 검증이 선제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정환 한양대 교수가 분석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에어택시라든지 뭐 자율주행 택시들에 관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사실 부정적인 기사도 좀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자율주행 택시 같은 경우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멈춰서 트래픽을 유발했다, 안전사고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 좀 부적절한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논란이 확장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에어택시 역시 좀 안전성 차원에서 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러한 평가의 근본에는 이러한 것들이 다 자율주행 시스템으로 움직인다라는 그런 맥락에 있습니다. 에어택시나 뭐 자율주행 택시, 이 모든 것이 이제 흔히 말하는 운전자 없이 자율주행 모드로 간다는 이야기고요. 자율주행 모드로 갈 때는 아무래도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람이 어떻게 대처를 해주면 안전이 훨씬 확보가 되는데, 이 임금변을 대처하는 시스템이 흔히 말하는 제어 장치가 제대로 구성되어 있느냐에 대한 실험이 아직 다 안 끝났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결국은 뭐 사실 자율주행이든지 에어택시든지 다 에이아이가 하는 건데, 에이아이는 학습된 한정 내에서 하는 것이고 아직까지 데이터를 받아서 추가적인 학습이 필요한 것들이 아니냐, 그래서 추가적인 학습을 바탕으로 해서 안전성을 확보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논쟁들이 활발합니다. 특히나 이제 에어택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하늘의 신호등이라고 <laughs> 이야기하죠. 하늘에 어떻게 이것들을 관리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자동차는 사실 신호를 따르면 되는데, 에어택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런 규제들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조금의 불투명성이 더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곧 도입을 앞두고 뭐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준비해야 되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고 말씀드리면, 사실은 아까 이제 개별 운송 단위단의 이야기를 했죠. 에이아이가 있는데 에이아이가 안전에 대한 기능을 다 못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 했는데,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중앙에서 이런 것들을 일부 컨트롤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A 자율주행차와 B 자율주행차의 위치가 어딘지 다 알고, 이들의 혼란을 유도하지 않거나 혹시 A라는 상황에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을 중앙에서 인식을 해서 해결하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에어택시의 경우 보다 더 심하다. 에어택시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경우 더 안전성에 대한 우려도 있는 것이 사실이고, 아직까지 어떠한 그 정부 차원에서 정확한 신호등 같은 규제 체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정부 차원에서의 중앙 시스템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지금은 중앙 시스템이 없다라 그러면 서로 이제 공간이 맞물리면서 이제 사고가 날 가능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서로 보면서 피할 길이 있긴 하지만 보다 높은 안정성을 위해서는 전반적인, 그러니까 A 에어택시랑 B 에어택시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파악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산업단의 이야기를 이야기하자면 완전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 공학자들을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visual line communication을 이야기하는데 보지 않고도 원거리 통신, 그리고 중앙에서 일부 관리를 하면서 통신하는 이런 기술들이 발전이 돼야 되고 정부가 스탠다드 표준 같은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그래도 나은데 에어택시 같은 경우에는 공중에서 어떻게 이러한 트래픽 문제 같은 것들이 발생한다면 해결할 것이냐, 이게 프로토콜 같은 것도 만들어야 된다라고 아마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긴 오겠죠. 아무래도 자율주행 시스템이 운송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의 운송뿐만 아니라 택배, 화물 같은 것도 자율주행 시스템이 오지 않을까라고 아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비용 효율적이고 종국적으로는 데이터가 더 많이 쌓이게 되고 중앙 관리 시스템이 바탕이 되고 적절한 regulation 같은 것들이 운행이 된다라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사람이 운행하는 자동차에 비해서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시스템, 사람이 운전하는 비행기에 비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종국적으로는 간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어택시 같은 경우에는 공중으로 집주위로 간다든지 높은 고층 건물을 갈 때 누구를 보는 사생활 문제가 좀 디테일 문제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관련 부처들이 잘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도 뭐 전기 다양한 이슈들이 있는데 생각보다는 에어택시 같은 것도 운전하려 그러면 결국 전기인데 전기 배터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실을 것이냐 이런 이슈들까지 잘 해결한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종국적으로는 효율성 그리고 안전성 차원에서 현재 시스템보다 나은 그런 운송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